오늘 여기 있는 본문 말씀은요, 여러 각도로 우리가 이해를 할 수도 있고 볼 수도 있지만, 그러나 여기서 지금 여호수아는 이스라엘이 오늘까지 오기까지의 아주 짧게 역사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셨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하였을 때 하나님이 어떻게 대응하셨고 응답하셨는가를 깨닫게 해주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우상 숭배할래? 하나님만 섬길래? 우상 숭배하면은 하나님께서 주신 복도 빼앗아간다. 그렇지 않고 내가 하나님을 계속 섬길래? 그러면 계속 복을 받을 것이다 라며 설명을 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자기가 운명할 시간이 가까워지니까 노파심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한 번 더 다짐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다짐하는 내용에 앞서서 이러한 거대한 이스라엘 민족이 이루어진 데는요, 한 가정으로부터 시작됐다는 사실입니다. 야곱의 한 가정이 애굽에 들어가서 이 거대한 신앙의 공동체를 형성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처음부터 이들한 큰 공동체가 형성된 것이 아니라 한 가정으로부터 시작됐다는 사실입니다. 한 가정의 신앙의 공동체가 이러한 엄청난 결과를 가져온 것처럼 오늘 여러분의 가정이 신앙으로 행복한 가정이 되셔서 그 행복한 가정의 바이러스가 교회는 물론이요, 이 사회와 이 나라, 이 민족 위에 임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서로 한번 인사합시다. 행복한 가정 됩시다. 가정이라는 곳은요, 정말로 정말로 중요하고 중요한 곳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행복한 가정은요, 돈이 많아서 행복한 가정이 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권력이 있어서 그렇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나라의 왕족들을 보면은 어떻습니까?
큰아들이 순순히 그 왕자를 성계해서 잘 가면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작은 아들이 그 왕을 성계하게 되면은 그 형이 두려워서 형을 암살하기도 하고, 동생이 뛰어나면 동생을 죽이기도 하고, 우리나라만 있는 것이 아니라 외국에도 그렇습니다. 외국에도 왕들의 그 가족사는 잔인합니다. 하늘에는 해가 두 개 있을 수 없으니까 나머지는 다 죽이든지 귀양을 보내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권력이 있어서도 아니고 물질이 있어서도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우리를 인도하시고 은혜 주시고 우리와 늘 함께 하시며 우리의 갈 길을 지켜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 가정의 주인이 될 때, 그때 비로소 우리는 행복한 가정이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신앙의 공동체인 가정이 행복한 가정이 됩니다. 하나님만을 섬기는 신앙의 공동체. 다 종교의 신앙의 공동체가 아니라 우리 기독교가 가지고 있는 신앙의 공동체. 여러분, 가정이라는 거예요. 가정, 가족. 이 가정이나 가족은요, 어떻게 그 역사를 더듬어 올라가면은요, 기독교 역사입니다. 기독교를 떠난 타 종교는요, 가정이나 가족이라는 개념이요, 우리처럼 강하지 않습니다. 희박합니다. 유교의 도덕력? 아니에요. 여러분, 뭐 철학을 논하자는 얘기는 아닙니다. 도덕이라는 것이 어디서 옵니까? 자유에서 옵니다. 자유가 없는 도덕은요, 기계적이죠. 기계적이에요. 도덕이라는 것은 법이 법으로 정하지 않고 사람 간의 서로의 자기 자유에 의하여 행동하는 것이 도덕입니다. 내가 여기서 이만큼 뛰어 뛸 수가 있어요. 근데 상대방도 여기서 이만큼 뛰니까 서로가 이마가 꽝 닿는 거예요. 근데 야, 우리 서로 이마 닿으니까 너는 이만큼만 뛰어. 한 걸음 뛸 때마다 여기 한 걸음 뛰고 한 걸음 저기 한 걸음 뛰어. 너도 그러면 한 걸음 여기 뛰고 한 걸음 여기 뛰자. 서로가 암묵적으로 서로가 자유에 의하여 실천해지는 것을, 이것을 도덕이라 그러는 거예요. 이걸 도덕이라 그래요.
상대를 배려해주고 이해해주는 거, 이것은 자유에서 와야지. 너가 이렇게 하고 여기서 이렇게 와서 다시 합의 보고 먼저 온 사람이 가고 뒤에 사람이 이래 가 하고 딱 정해놓는 것을 법이라 그러는 거예요. 법. 그거는 자유에서 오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기계적인 거예요. 유교에서 말하는 도둑군자요? 자유 없는 도둑군자는 그거는 기계적인 행동이에요. 진정한 자유는 바로 성경으로부터 주어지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가정이라는 거요, 우리 성경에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가정이라는, 가족이라는 구성의 관계성도요, 성경에서 이야기합니다. 저희 아버님이 저에게 교육을 시키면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요즘, 요즘 이런 이야기하면은 밥 굶기 딱 좋을 만한 이야기니까 용, 옛날에 그랬다는 얘기입니다. 용서하고 들으십시오. 여자는 의복과 같고 자식은 기둥과 같으니라. 해서 비밀은 여자를 다 내보내고 부자간에 하는 얘기가 비밀이라 그래요. 여자는 의복과 같다는 거예요. 만약에 그렇다 그러면은 이게 우리 아버님은 유교 사상을 받으셨으니까 저에게 그런 교육을 시키시는 거예요. 요즘 그렇습니까? 아니에요. 성경에 보면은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저는 처음에는 브리스길라가 남자인 줄 알았어요. 아굴라가 여자고. 오늘 이 자리에 지금도 그렇게 듣고 계신 분 있습니까? 알고 보니까 브리스길라가 여자고 아굴라가 남편이에요. 성경은 이처럼 여자를 존중해주고 인정해주는, 다시 말해서 가족의 구성원의 모두에게 그 인격과 그 주권을 인정해주는 유일한 말씀이 성경의 말씀입니다. 공자라는 분이 위대하지만 그분의 도덕론에는 여자는 없습니다. 몽고는 어떻습니까? 에스키모는 어떻습니까? 여자의 존재가 없습니다. 우리나라는 어땠습니까? 여자의 존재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 여자의 위대함을 하나님 말씀해 줍니다. 심지어 예수님이 인류의 죄를 지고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심에까지 당신의 어머니를 요한에게 부탁합니다. 요한아, 내 어머니다. 내가 다 모시지 못한 건 네가 잘 모셔라. 할렐루야. 이처럼 신앙의 공동체가 있는 가정, 믿음 안에서 하나가 될 수 있는 가정, 이런 가정이 행복한 가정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시스템, 다름 아닌 신앙이 우리의 가족 간에 연대하고 가족 간에 소통하고 가족 간에 함께 똑같은 가치를 추구하고 가는 그 일에, 그 시스템이 바로 신앙이 돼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러한 신앙이 있는 우리 모든 가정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구 절에 보니까 이럽니다. 아시아의 교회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아굴라와 브리스가와 그의 집에 있는 교회가 주 안에서 너희에게 간절히 문안하고. 물론 그 당시에는 가정 자체가 교회 공동체였습니다. 여러분의 가정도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주의 이름으로 모여 있다면 그곳에 주님이 함께 하시는 교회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정도 이처럼 신앙으로 말미암아 신앙의 공동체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옛날 어른들의 말씀 속에 가화만사성이라 그럽니다. 가정이 회복하면은 화목하면은 모든 일이 형통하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그만큼 자부심을 얻고 그만큼 힘이 있게 살아갈 수 있기 때문이겠지요. 신앙이 있는 가정요, 눈물이 왜 없겠습니까? 고통이 왜 없겠습니까? 실패가 왜 없겠습니까? 아픔이 왜 없겠습니까? 하지만 신앙이 있는 가정은 없는 가정과 차이점이 있습니다. 눈물이 있을 때 함께 슬퍼할 줄 알며 함께 손을 붙들고 기도하며 그 눈물을 닦아줄 줄 아는 가정이 신앙의 공동체입니다. 고통이 있을 때 함께 괴로워하며 쉼없이 기도해 줄 수 있는 교회, 가정, 실패했을 때 다시 한 번 더 용기를 불어넣어 줄 수 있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힘이 되어 줄 수 있는 이러한 관계가 형성되어 있는 가정이 진정한 신앙의 가정입니다.
이러한 신앙의 가정, 여러분 가정이 이처럼 행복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잠언서에 보면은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크게 부하고 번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라고 말합니다. 돈이 많고 적음의 차이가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처럼 신앙으로 하나가 되는 교회, 신앙으로 하나가 되는 가정의 교회, 이런 구성원들이 형성되는 이런 가정이 주님 앞에서 복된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가정이 제이의 모태가 되는 가정이 되어야 합니다. 제이의 모태라는 게 뭡니까? 모태라는 것은 어머니 뱃속을 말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어머니가 어머니 뱃속에서 아이가 어머니 식성, 어머니 성격, 어머니의 그 행동, 변화되는 생체 리듬에 따라서 이 아이의 성격이 결정지어진답니다. 해서 요즘은 과학이 발달되다 보니까 아이들 태아 교육을 합니다. 요즘은 이제 비싼 교육이 있어요. 참 그 아이를 가진 어머니들이 출산을 앞두고는 그 좋은 그 산이나 숲이 좋은 데 가서 숨을 크게 들으시면서 그 좋은 산소를 받아들이고 또 마음을 편안하게 해서 출산을 돕도록 하고, 이런 프로그램이 또 돈 많은 사람들한테 프로그램이 있다 그래. 저는 교회 와서 기도하는 게 그거보다 훨씬 나을 것 같아요. 그만큼 아이에게 대해서 그렇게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근데 가정은요, 제이의 모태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가정 안에서는요, 이 세상을 경험해본 아버지와 엄마, 가족들이 함께 있는 모태와도 같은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우리 아이들에게 올바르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장시킬 수 있는 길을 제시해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가정에 있는 교사는요, 위대한 교사입니다. 연필로 칠판에서 배운 교사가 아니라 직접 인생을 살아온 교사입니다. 오늘 여기서 여호수아가 무슨 이야기를 합니까? 바로 가정의 제이의 모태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즉 자기 자신이 지금까지 살아왔던 그 경험했던 사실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 번 더 각인시키고 있지 않습니까?
가정은요, 제이의 모태입니다. 여러분의 삶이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신앙의 교육을 시키고 성공할 수 있고 행복하게 만들 수 있는 바로 여러분의 가정이, 바로 여러분의 자신이 바로 교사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여러분의 자녀들이 새로운 신앙인으로 거듭나고 다시금 변화되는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드는 유일한 공간이 바로 가정입니다. 아무리 자녀들에게 잘해라고 말을 해도 부모의 신앙의 모습을 보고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교육은 그림자 교육이라 그럽니다. 그림자 교육. 부모의 그림자를 보고 자녀들의 신앙이 성장합니다. 우리는 가정에서 자녀들에게 어떤 신앙을 그들에게 전해줄 것인가? 그들이 나의 뒷모습을 어떤 모습을 보고 행복한 가정을 꾸릴 수 있도록 성장시키실 건가? 그것은 바로 부모인 여러분에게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아이들에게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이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과 저에게 이러한 제이의 모태가 되는 이 가정을 행복한 가정으로 이루기 위하여 신앙의 공동체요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귀한 가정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잠언서 십구 장 십삼 절에 보면은 미련한 아들은 그 아비의 재앙이요 다투는 아내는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이라. 미련한 아들은 그 아비의 재앙이라. 평생 아버지가 안고 가야 돼요. 우리는 미련한 자녀를 만들지 않기 위해서는, 미련한 자녀가 되지 않도록 만들기 위해서는 내가 변해야 돼. 내가. 내가 신앙으로 돌아서면은 언젠가는 자녀도 신앙으로 돌아서게 되는 겁니다. 신앙으로만 돌아서면 됩니다. 그러면 다 되는 거예요. 다 되는 거예요. 여호수아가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리라. 여호수아가 이렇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었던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가히 짐작합니다. 열두 명의 정탐꾼 중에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절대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그들의 그 강대한 모습, 그 모습을 보고 주눅을 드는 것이 아니라 저들은 우리의 밥이라. 과연 그곳은 젖과 꿀이 흐르는 곳이라. 절대적인 신앙의 모습을 보였고 절대적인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가정도 그런 가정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내들은 남편에게 힘을 주는 거예요. 절대 가정에서 부부간에 자녀들 보는 앞에서 싸우지 마세요. 그건 자녀 교육이에요. 제로입니다. 제로. 절대 그러지 마세요. 할 수만 있다면 부부간에도 경어를 쓰세요. 경어 쓰세요. 지금이라도 쓰세요. 내 아내 야, 자. 남의 집 뭐 똥개 부르는 이름이에요. 내가 야, 자 하니까 동네 사람도 야, 자 하는 거죠. 동네 사람 앞에서 마누라 남편 흉보니까 동네 사람들도 같이 흉봅니다. 여러분, 세상에 돈 안 들고 제일 재밌는 놀이가 뭔 줄 아십니까? 남 흉보는 겁니다. 그게 돈 안 들고 재밌는 거예요. 그 왜 재밌는 거리를 왜 내가 주냐는 거예요. 천 앞서도 부부 흉 잡아서 남에게 이야기하지 마세요. 하나도 덕될 거 없습니다. 서로가 존중해주고 인정해주고. 오늘 잠언서에서도 십구 장 십삼 절에 그러잖아요. 다투는 아내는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이라. 스페인에서는요, 납 스쿨링이라는 고문 기계가 있어요. 스페인에는 열두 가지 고문 기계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납 스쿨링이라는 게 있어요. 길단해가지고 둥글고 밑에는 더 둥근데 구멍이 나 있어요. 거기에 그 납 물도 넣기도 하고 또는 일반 물을 넣기도 하는데 고문을 하는 거라 그래요. 사람을 딱 눕혀놓고 물방울을 똑똑 떨어뜨리면은요, 처음에는 아무렇지도 않은데 뒤에는 압박감에 죽어버린답니다. 그걸 염두에 두고 성경에 기록됐나 안 됐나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여기에 다투는 아내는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이니라.
어느 그 되는 가정이 이래요. 아버지하고 엄마하고 싸우는 거예요. 누가 봐도 이 아버지가 무지무지 잘못한 거예요. 무지무지 잘못했는데 아들이 딱 나서는 거예요. 아버지가 뭘 잘했다고 그래요? 하니까 엄마가 딱 돌아서서 아들 딱 이렇게 그대로 떼는 거예요. 너에게는 아버지이지. 엄마와 아버지의 관계 문제를 네가 나서냐? 그대로 딱 이럴 때는 아버지한테 사과해. 이게 되는 가정입니다. 아버지도 마찬가지죠. 하나뿐인 자기 아내를 내 자식이 업신여기면 그 자식 가만둬요? 다리 몽디를 부지런하 버리죠. 그런 가정이 바로 서는 가정이에요. 그래서 자식 앞에 부모가 흠 잡히지 말아라는 거예요. 사람이니까 실수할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자식 앞에서 싸우지 마세요. 그 추한 모습 자식한테 보일 필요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우리 나눔의 교회는 오늘부로, 어제까지는 하나님은 과거를 묻지 않으시니까 오늘부터는 새롭게 시작합시다. 할렐루야. 오늘부터 새롭게 시작합시다. 그럼요, 그래야 행복한 가정이에요. 그 싸워봐야 아무 의미도 없는 거예요. 그 무슨 재미가 있어요? 괜히 밥만 못 얻어먹는 거지. 그 뭐 하려고 그래? 내가 실컷 가서 벌어서 쌀 사다 놓고 내가 못 얻어먹으면 그 무슨 그, 그 무슨 놈의 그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래? 그래, 여러분. 결론적으로 오늘 여기 있는 말씀은 여호수아가 지금 이스라엘의 민족 앞에 이야기하지만 이 거대한 공동체가 이루어지는 데는 가정으로부터 시작됐다는 겁니다. 바로 그 가정이 하나님만을 섬기는 가정이었고, 그 가정은 위기 때마다 그 신앙의 본질을 잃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가 되고 해서 오늘의 이 거대한 민족이 이루어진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저도 많은 곳에서 찾으려 하지 말고 오늘 바로 여러분의 가정에서부터 여호와만 섬기며 신앙으로 하나가 되어서 행복한 가정이 이루어져서 그 행복의 바이러스가 교회를 넘어 이 지역을 넘어 세계 선교에 크게 쓰임받는 멋진 가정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